안녕하세요. 저는 26 박현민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26살. 어디에 살아요?
강동 쪽에서.
강동 쪽에서.
네.
오늘 뭐 하러 여기 또 강남 놀러 왔어요?
아, 이게 친구 오랜만에 만나가지고요.
네.
이제 고기 먹으려고.
고기 먹으러. 아, 고기 먹으러 강남까지. 야, 앞으로 자주 놀러 올 거죠?
예.
매주 토요일 날 또 펀앤판 계속해서 하니까 많이 놀러 와 주시고.
예. 네.
지금 어떤 일 해요? 학생입니까 아직?
경찰관입니다.
아, 경찰관이에요. 오, 경찰관이 반칙 아닙니까? 이 비주얼에? 너무 멋있다.
아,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
와.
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 감사합니다.
아, 잘했어. 와.